자, 문장에서 재귀대명사 많이 봤을 거야. 형태 바로 들어가자. 자, 이 형태는 인칭 대명사에 있는 인칭 있지. 거기서 소유격 또는 목적격에다가 단수면 self만 붙여주면 되고 복수일 때는 이 f를 바꿔주는 거야. selves 하고. 자, 해석. 그래서 뭐뭐 자신. 이걸로 해석해주면 돼요. 첫 번째, 재귀 용법. 이 재귀 용법일 땐 첫째, 동사의 목적어 역할. 두 번째는 전치사. 전치사의 목적어 역할도 돼요. 세 번째, 그러면 재귀 대명사랑 같이 쓰이는 동사들이 있어. 자주 쓰이는 거야. 재귀 대명사와 자주 쓰이는 동사. 자, 점 찍고 옷을 입다. 옷을 입다는 dress oneself. 자, 여기 보면 이 one 있지? 이 one에다가 소유격이나 목적격을 넣어주는 거야. 맞춰서 넣어주면 돼요. 2번 앉다. sit oneself. 혼잣말하다. 얘기하다니까 talk to oneself. 즐거운 시간을 보내다. Enjoy oneself. 이거 다 외워야 되는 것들이야. 다치다. 다치다 영어로 hurt인데 어떻게 쓴다 했어? 재귀대명사랑 같이 쓰는 거니까 동사랑 같이 써줘야 돼. Hurt oneself. 복수면 이거 바꿔주면 되겠지. 변명하다.
자리를 뜨다. Excuse oneself. 데이다 또는 화상을 입다. Burn oneself. 마지막 자살하다. Kill oneself. 이렇게 있어. 예문으로 들어가 보면 지혜는 다쳤다. 그녀 자신이. 그녀가 축구를 하던 중에. 지혜는 다쳤다. 지혜 다쳤다. Hurt. 그녀 자신이. 그녀 자신이. 이때 지혜가 여자니까 소유격으로 바꿔주면은 her이죠. Her, her oneself가 아니라 herself. Herself. 그녀가 축구하는 중에 while she was playing soccer. 자, 여기까지가 재귀용법이야. B번. 강조할 때 쓰기도 해요. 강조용법. 자, 이 강조는 어떤 걸 강조하냐? 문장에서 주어도 강조하고 목적어도 강조를 해주는 거야. 목적, 어. 이렇게 두 가지. 자, 이때 강조용법일 때는 생략 가능해요. 생략 가능한 거야. 있어도 되고 없어도 돼. 자, 미선이는 고쳤다. 그 컴퓨터를. 그녀 스스로. 자, 미선이는 고쳤다. 미선 fixed 그 컴퓨터를 the computer. 자, 그녀 스스로. 그녀 스스로. 미선이는 여자야. 여자라서 어떻게 써줘야 돼? 아까 지혜라고 했을 때 썼던 것처럼 herself. 근데 여기서는 강조하는 거니까, 주어를 강조하는 거니까 생략해도 된다. 자, 다음. 이 재귀 대명사를 관용적으로 조금 심화 표현적으로 써주는 관용 표현을 해줄 거예요.
자, 위처럼 바로 쓸 거야. 해석부터. 홀로 또는 혼자서. By oneself. 자, 이때 alone으로도 쓸 수 있지. 다음 원래 그 자체가 in itself. 다음 자, 우리끼리 이야기인데 자, between ourselves. 다음 자, 자신을 편안하게 하다. Make oneself 편안한 건 집이니까 at home까지. At home이라는 게 꼭 있어야 돼. 자기를 위해 혼자 힘으로. 나 혼자 힘으로 했다. 그래서 for oneself. 제정신이 아닌 beside oneself. 다음 들으면 제일 기분 좋은 말. 무엇을 마음껏 먹다. Help oneself to. 먹다인데 help를 썼네. 이거는 외워야 되는 거라서 그냥 해버려야 돼. 자, 올라갔어. 출제. 단수일 때는 복수일 때는 해석. 동사의 목적어, 전치사의 목적어다. 자주 쓰인 동사 영어로 출제합시다. 영어로 출제하지만 한글 뜻도 알아야 돼. 넣어주시고 예문도 당연하게 넣어주시고 강조일 때는 두 가지를 강조할 수 있고 생략이 가능하다. 예문 넣어주고 자, 여기서 이 괄호 표시도 해줘야 돼. 관용 표현은 by oneself는 alone으로도 쓸 수 있고 예문 쭈루룩 하고 넣어주세요. 여기까지 해보자.